아까 이제 국민 첫사랑 이제 살짝 언급도 되긴 했는데 사실 이제 첫사랑하면 이제 떠오르는 배우들이 있잖아요. 뭐 손예진 배우도 있고 수지 배우도 있고. 근데 이제 스틸 공개되고 나서 이제 노윤서 배우에게 좀 그런 계보를 이을 것 같다는 좋은 평들이 많았는데 좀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국민 첫사랑의 계보를 이을 것 같다라는 반응에 대한 소감을 좀 한마디 여쭤볼까요? 굉장히 쑥스러울 수 있지만, 예.
그런 말은 정말 너무 과분하게 감사하고요. 저는 정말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어, 그렇게 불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또 뭐 인간 여름? 그냥 그런 칭호도 좋을 것 같고 저는 뭐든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네.
그렇죠. 여름이 참 찬란하고 뜨겁고 밝고 그렇잖아요.
네. 네. 네.
예. 좋습니다.
과, 과, 과분하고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여러 가지 감정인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예.
쑥스럽습니다. 네.
아, 네, 좋습니다. 또 질문.